아, 귀신이셨네. 아, 아 너무 무서웠잖아요. 귀, 휘파람을 왜 불어요? 누가 사람이야. 아, 고생 많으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 진짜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무서웠잖아 아까. 아, 아니 누가 사람이지? 아, 나 이거 참, 아, 또 실패했네 이거. 아, 고생, 저기 잠깐만요. 저기, 아니 대답을 하시. 저기 고생 많으셨어요. 혹시 저기 사람이세요? 귀신이에요? 아, 이제는 대답해도 돼요. 아, 좀 대답 좀 하다 미치겠네 저분. 아니 이제 대답해 주셔도 돼요. 저기. 아, 잠깐만. 아니 대답을 하냐. <laughs> 나 진짜. 아니 내가 사람을 찾아야 돼요. 아니 저분 왜 나 숨, 숨바꼭질을 해. 저기 사람이세요? 어떻게 되세요? 귀신이에요? 아, 이분 귀신인 것 같아. 아, 여기 상훈 씨. 아, 고생 많았어요. 귀신이죠?
네.
수고 많으셨어요. 아까 잤죠, 진짜?
앉았어요. <laughs> 저 연기.
아니 아까 코 골던데. 아, 그래요?
네.
아, 예. 수고했어요. 고생 많았습니다. 여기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나 인성인 줄 알고, 인성이 아니죠?
네, 아닙니다. 저는 상훈입니다.
아, 예. 아, 상훈, 예. 상훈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그럼 누가 사람? 아, 저기, 저기 저 끝났습니다. 저기 저 귀신이시죠? 예?
모르겠어.
아, 이제 끝났어요.
어, 끝났어요.
예, 귀신이시죠? 그죠? 사람이에요? 아, 더 무섭게 왜 이래요? <laughs> 귀신이에요? 사람이에요?
저 얘기 인사 좀 해주세요.
아, 예, 사람이에요. 귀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힘들, 힘드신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여기 잠깐만, 나 소연 씨가 사람이었나? 아, 저기 소연 씨. 고생 많으셨어요. 저 죄송한데 소연 씨가 사람이었어요?
네. 너무 무서워서 숨어 있었어요, 밖에. <laughs>
아, 이거 얘기 좀 하시지. 근데 왜 안 보인다 그랬어요?
아, 제 눈에도 귀신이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아, 흰옷 입고 있으셨구나. 아. 하여튼 저기 고생 많으셨습니다, 소연 씨. 좁은 공간에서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참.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서현 씨 수고했어요. 아, 가셨네. 아, 서현 씨.
아, 선희 씨 수고했어요. 끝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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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이죠? 수고했어요. 끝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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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은 사람이네. 동생은. 동생은 사람이에요. 선희 씨 귀신이죠? 아니, 끝났다니까요? 아, 이분들은 끝났대도 믿질 않아. 이제 집에 가시면 돼요. 퇴근하세요. 가시면 돼요. 가시면. 수고하셨어요. 어, 의자는 어디 갔어? 저기 선희 씨 수고했어요. 야, 이거 뭐 몰입도가 대단하시네. 아, 수, 아 수고하셨습니다, 기자님. 예, 수, 귀신이죠?
저요?
예.
사람으로 보이세요?
예? 아, 귀신, 귀신, 귀신.
같이 가시죠.
어딜 같이 가요?
밖으로.
어딜 밖으로?
밖으로.
끝났어, 지금 다 실패했어. 그러니까. 아, 휘파람. 아, 곡성이구나, 곡성. 곡성이야, 곡성. 그 휘파람이 곡성이. 아. 아, 나 깜빡 속아가지고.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 기분 좋죠, 속여가지고.
너무 웃겼어요.
<laughs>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제.
진짜로 끝난 거예요?
예?
말을 해도 되는.
아, 되는 거죠. 그 귀신 맞죠, 귀신?
네, 프로포즈 감사합니다.
아, 예, 예.
<laughs> 프로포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희 씨 수고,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여기 저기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 어떻게 몸이 그렇게 돼요? 아, 깜짝 놀랐.
이해됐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덕분에 재밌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수고 많으셨어요. 또 뵙겠습니다. 선희 씨 고마워요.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실패했네. 아.